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BJB TV 보도본부 신관자입니다. 한 주간 간추린 뉴스를 진행하겠습니다. 동구가 행정안전부 주관 이천십구 년도 도로명 주소 업무 추진 전국 광역 및 기초자치단체 평가에서 우수 지자체로 선정돼 국무총리 기관 표창을 받았다고 이십이일 밝혔습니다. 이번 평가는 전국 지자체를 대상으로 도로명 주소, 상세 주소 부여, 시설 확충, 홍보활동 등을 종합적으로 평가했습니다. 동구는 그동안 상세 주소 부여를 비롯해 행정동별 상세 안내도 제작, 축제 및 전통시장과 다중이용시설 등에서 집중 밀착형 홍보, 도로명 주소 안내시설물 확충 및 유지보수, 거리 가게 사물 주소 부여 등을 추진했습니다. 동구가 오는 이십육일 동명동 푸른길공원 작은 공연장에서 제삼 회 자원봉사 박람회를 개최한다고 밝혔습니다. 올해로 삼 회째를 맞는 이번 행사는 이십오 개 단체 삼백여 명의 자원봉사자들이 참여해 자원봉사로 안녕한 사회를 만들기 위한 안녕 리액션 캠페인과 자원봉사 활성화를 위한 기브앤 기브 마당을 운영합니다. 동구의 미래 비전인 이웃이 있는 마을, 따뜻한 행복 동구를 실천하고 안녕한 마을, 안전한 사회를 만들겠다는 취지에서 추진되는 안녕 리액션 캠페인은 자원봉사자들이 솔선수범해 이웃들에게 안녕하세요 캠페인을 전개합니다. 동구가 이십삼 일 소태천 일원에서 마을 도랑 살리기 사업 성공 기원을 위한 도랑 살리기 행사를 개최했다고 밝혔습니다. 임택 동구청장을 비롯한 한국수자원공사, 광주 전남 녹색연합 대표 등 공동참여기관 대표와 동구의회 의원, 마을 주민 등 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된 이번 행사는 수생식물 식재, 벽화 그리기 등을 통해 물 중심 생태 친화 마을을 조성하고 마을 도랑 살리기 사업의 관심과 성공을 기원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동구가 이십삼 일 계림 팔 구역 주택재개발 부지에 동구 어린이집을 신축하고 개원식을 가졌다고 밝혔습니다. 임택 동구청장을 비롯해 지역구 국회의원, 푸른이 보육지원재단 대표, 광주사회복지공동모금회 사무처장, 학부모, 지역주민 등 백여 명이 참석한 이날 행사는 테이프 커팅식과 유공자 표창, 축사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경제계가 지원하는 전국 백 번째 보듬이 나눔이 어린이집인 계림동 동구 어린이집은 사회복지공동모금회 푸른이 보육지원재단과 손잡고 계림동 재개발구역 보육환경 개선을 위해 추진됐습니다. 지금까지 비제이비 뉴스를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 시간 진행을 맡은 신관자였습니다.